자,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모두 함께 사도신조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아침 기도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찬양 함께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찬양 함께 같이 부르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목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리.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같이 나눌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쪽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저랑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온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주님의 평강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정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남편과 아내들에게 하는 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져 있고요. 또 때로는 결혼식 주례할 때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기는 합니다. 자, 십팔 절과 십구 절이 바로 그건데, 아내들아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그러면서 주 안에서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십구 절에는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참 재미있는 말을 볼 수 있는데요. 십팔 절에 보면 아내들에게 말하기를 복종하라 라고 얘기하였습니다. 누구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다르게 해석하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복종 안 하니까 복종하라고 한 겁니다.
두 번째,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그 남편들이 아내를 괴롭게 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적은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의 배경이 있느냐면 교회가 예수님의 은혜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남녀 평등이 다 없어지고 위아래가 없어졌습니다. 당시에 여자는 사람으로 카운트하지도 않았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여자들과 그리고 나이 많은 노인들과 어린이들은 사람으로 카운트하지 않았습니다. 장정들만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그 안에서 모두 다 한 형제요 자매고 위아래가 없다라고 말하니까 여성 지도자들이 막 나오기 시작한 거죠. 자, 그랬을 때 왜 꼭 남자만 해야 되느냐라는 이상한 마음들이 막 생긴 거죠. 그리고 남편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성, 여성들에게 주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부터 만들었다. 너희들은 내 소유다. 갈비뼈. 막 이러면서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러면 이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잘못된 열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싶었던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 다 똑같다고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어디 있고 내 여자가 지도자라면 어떻고 막 그것 때문에, 그건 예수님 복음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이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아야 될 것은 남편과 아내에게만 나오지 않고요. 이십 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그 당시에 여성들이, 아내들이 남편들에게 복종하지 않았나 보여요. 또 남편들이 아내를 괴롭혔나 봐요. 이렇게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만 초점 맞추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지만 당시 상황이 어떻고 막 이렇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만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성경에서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함께 같이 읽었던 건 자녀들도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것 중에 가장 하나님의 모양을 잘 닮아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 극치가 있습니다. 교회일까요? 가정일까요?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게 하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서로 정말 사랑하셔서 자녀를 낳으시고 그 자녀를 낳으면서 하나님도 다윗을 통해서 뭐라고 깨닫게 하셨습니까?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이루어지느냐? 우리의 가정에 이루어진다. 그것을 너희 가정에서 맛보아 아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거예요. 그게 교회입니다. 자, 그래서 교회에서 어떠한 역사가 일어나냐면 아무렇게나 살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고 교회를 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 보니 내가 잘못 사랑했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조화의 극치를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가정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 가정이 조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열정으로 뭐 이런 거거든요. 우리 좋은 가문 만들겠다고 말이죠. 아이들에게 희생을 강요하고 좋은 가문을, 가문을 만들겠다고 하며 우리 가문의 전통을 지키자고 말하면 희생이, 희생이 사랑이라는 마음, 사랑이라는 말로, 그 사랑이 가문이라는 말에 확 휩싸여서 뭐가 됩니까? 열정이 되고 열정이 나중에는 우상이 됩니다. 골로새서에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건 뭐냐면 너희들은 위의 것을 바라보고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아라 라고 강조하고 있거든요. 땅의 것에 잘못된 열정이 막 투사가 되면 무엇이 된다? 우상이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막연하긴 하지만 우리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눈을 들어 내 마음이 위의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의 맨 끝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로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아니니라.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뭘까요? 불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열정을 다하여 하는 거예요. 열정을 다하여 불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해놓고 뒷걸음질 치면서 하나님. 여러분, 이 불의를 열정적으로 행하니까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다? 외모에 관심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패셔니스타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진짜 옷 잘 입은 사람은 뭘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보십시오. 진짜 옷 잘 입은 사람은 옷을 입었을 때 자연스러워 보인대요. 여러분, 제가 그러면서 노홍철 씨한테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노홍철 씨 여러분들 아시죠? 막 소리 지르는, 옷도 이상하게 입는 그 사람 보고 자연스럽대요. 제가 아무리 봐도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이상한데. 노랗게 물들이고 남자가 치마 입고 다니고 이상한데. 여러분, 그런데 제가 딱 그 사람 말을 확 받아들인 게 있습니다. 패션의 완성은 보이는 게 아니랍니다. 패션의 완성은 그 사람을 딱 봤을 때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러우면 어디서 시작하느냐? 그 내면이랍니다. 노홍철 씨가 그렇게 입고 다닌다고 누군가는 이상해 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중심이 자기는 으아 코미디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막연한 것 같지만 사람들이 너 막연하게 왜 하나님을 바라봐? 라고 하지만 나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게 자연스러우면 여러분들의 삶도 자연스러워집니다.
그게 절대 억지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그래서 아내들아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이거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그 남편 사랑하기를 어떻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십구 절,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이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써 있습니다. 조건이 없는 거예요. 아내에게 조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어머니가 아버지를 정말 사랑으로 섬기고 아버지가 아내를 정말 조건 없이 사랑하는 모양을 보니까 자연스러운 열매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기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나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우리 자녀들이 순종을 배우기를 축복합니다. 이 순종은 영어로는 오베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베이가 다른 말로 복종이란 뜻이거든요. 부모가 완전하기 때문에, 부모가 온전하기 때문에 나는 부모의 뜻을 따를 수, 따르지 않, 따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십일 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제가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열정으로 사랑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비들아, 이십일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낙심할까 아니라. 잘못된 열정으로 막 너 이렇게 안 살아라고 하면 아이들이 나중엔 뭐가 됩니까? 낙심한대요. 이게 분노가 아닌 거예요. 그냥 낙심. 아유, 나는 잘못된 인생이구나. 그럼 아빠가 그냥 시키는 거로 해야지. 이거는 복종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여기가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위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그 마음의 중심이 분명한 거야. 주인 사랑하기를. 그러면 여러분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은 뭘까요? 아내가 남편을, 남편은 아내를, 그 부모를 자녀가, 자녀가 그 모습을 보니 그의 가문뿐만 아니라 그의 종들도 잘 되고 나아가선 사회가 온전해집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가장 큰 특징은 조화입니다. 조화를 다섯, 다섯 글자로 만들면 자연스러움이라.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열정적으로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막연한 것 같지만 부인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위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으므로 위를 바라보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 여러분, 그러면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 마-, 말씀이 확 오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위의 것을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래 것을 바라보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면 잘못된 열정으로 한다는 거죠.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로 아나니 너희는 주를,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복종 말씀드렸지만 복종의 어원은 위로부터 아래로라는 뜻이 있거든요. 질서인 거 위에서 아래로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바라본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혹은 찬양할 때 손을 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할 때 이렇게 찬양한 사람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옴을 내가 믿는 거예요. 태국에 가잖아요. 애들 머리 못 쓰다듬게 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정수리에 위로부터 오는 복이 있대요. 그래서 못 쓰다듬게 하더라고요. 세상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하냐면 복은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자연스럽게. 그러면 하나님의 조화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염려가 잘못된 열정과 붙들면 하나님 왜 그랬어요? 라고 열정적으로 불의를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 하나님을 바라보자고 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 내 중심을 바라본다. 이 놀라운 은혜가 이 아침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김장을 하지 않습니까? 제가 기대가 되더라고요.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맛있는 걸 기대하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목숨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에 부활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고난이 왔고 절망이 와도 그거 다 지나가고 주님께서 다시 회복하게 하십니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열정으로 잘못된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조화로 여러분들에게 온전하게 이루어질지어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서로 잘한다고 싸우고 서로 더 좋다고 말하면서 좋은 것을 무시하는 어리석은 우리 인간의 열정적인 싸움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그렇게 정치하고 그렇게 분열하며 쪼개진 우리의 인생, 하나님 아버지여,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위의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그 자연스러운 조화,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아 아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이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교회 김장을 위해서 섬기러 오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손길을 통하여 <laughs> 맛있는 김장이 이루어지고, 또 오늘 또 우리 주민이 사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사역을 통하여 지역을 잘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